삼월 일일 오늘은 올해 백사 주년을 맞이하는 역사적인 삼일절 기념일입니다. 민족의 아픈 역사 속에서 조국 광복의 염원을 기리며 돌아가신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삼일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일본의 무단 통치에 저항하여 일어난 항일 만세운동으로서 일제강점기에 나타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었습니다. 이 삼일운동의 정신을 기념하는 삼일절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시절부터 국경일로 정하여 오늘 이 시간까지 행사를 진행하고 있지요. 잔악한 일제에 항거하여 맨주먹 붉은 피로 힘차게 일어서서 세계 만방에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국임을 선언했던 역사적인 날이 바로 삼월 일일 오늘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민족의 저항 시인으로서 일제강점기 저항과 독립정신을 추구한 대표적인 시인 중에서 윤동주 시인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의 시 한 편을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가 낭송해 올리겠습니다. 십자가, 윤동주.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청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 속에 나타난 십자가에는 종교적인 의미보다는 조국 광복을 위한 고귀한 희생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교회당 십자가에 걸린 햇빛은 순결과 광명의 상징으로서 간절히 염원하고 바라는 조국 광복을 빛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기독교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십자가는 고귀한 자기 희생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윤동주 시인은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조국의 절망적이고 캄캄한 현실을 노래하고 있지만은 결국은 예수님의 고난을 행복으로 수난 속에서 희생되는 독립투사들의 고귀한 피를 피어나는 꽃으로 표현함으로써 조국을 위한 자기 희생의 결의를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꽃처럼 피어나는 선열들의 피야말로 조국 광복이라고 하는 열매를 약속할 수 있다고 분명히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독립투사들의 비참하고 장렬한 최후를 황홀한 순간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자체가 숭고한 자기 희생정신 없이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기에 이 시가 갖는 의미가 더욱더 우리의 가슴 속에 깊이 와 닿는 것입니다. 이 시는 분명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바탕을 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교회당에 걸린 햇빛은 오갈 데 없는 조국의 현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소리조차 들려오지 않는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시적 자아는 무능력을 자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구원처럼 만약에, 만약에 자신에게 조국을 위한 희생이 요구된다면 주저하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지겠다라고 하는 굳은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본문에서는 주전 사백사십오 년이나 사백사십사 년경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당시 세계 신흥제국 페르시아 정부에서 유대인 출신으로 아닥사스다 왕 일세 비서실장을 지내고 있던 느헤미야는 조국 이스라엘, 특히 수도인 예루살렘의 상황이 무척이나 어렵다라고 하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성벽이 파괴되고 백성들의 삶은 약탈과 무질서에 노출되어 있는 깊은 절망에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좋은 집도 벽이 무너지면 언제든지 침입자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지고 불타버린 성벽으로 인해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요, 하나님의 놀랍고 완벽하신 계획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느헤미야를 왕의 궁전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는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당시 술관원은 왕의 모든 음식을 주관하고 왕의 신병과 관련된 많은 일들을 맡았기 때문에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만이 설 수 있는 비서실장 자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을 위해서 느헤미야를 비서실장으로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을 가뭄의 구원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으셨던 것처럼 오늘 느헤미야를 수산궁에 미리 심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오늘 내가 서 있는 자리는 결코 우연히 숨겨, 심겨진 것이 아닙니다. 야채 한 포기도 농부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가꾸고 키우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무엇인가 이루시고자 그 자리에 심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의 자리에 심으셨음을 신뢰하면서 나를 심으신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느헤미야는 자신의 형제 하나니와 유다에서 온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 성벽이 파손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됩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이 문장에서 나타나는 눈물, 슬픔, 금식, 이 세 가지 단어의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애통입니다. 애통은 가슴 아파하는 마음입니다. 애통의 눈물, 애통의 슬픔, 애통의 금식, 이것이 그 민족을 향한 느헤미야의 마음이었습니다. 잠시 그 애통의 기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아멘. 느헤미야는 민족의 아픔을 보면서 함께 아파했습니다. 자신은 비록 호화로운 성 안에 살고 있었지만은 무너진 성벽으로 고통하는 그 백성들의 아픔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자를 부르실 때 애통의 마음을 주십니다. 성벽이 무너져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은 느헤미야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그것이 그의 사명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각자 개인의 아픔을 아프게, 아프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애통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그 대상이 우리의 사명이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 마지막 구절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느헤미야가 이 사람이라고 표현한 사람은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었습니다. 이는 아무리 왕이라도 느헤미야가 믿는 하나님 앞에서는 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오 절에 하나님을 호칭할 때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의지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느헤미야가 이미 왕의 총애를 받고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섣부르게 왕 앞에 먼저 나아간 것이 아니라 기도로 모든 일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대적들의 공격을 막아내는 것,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성벽 재건의 비전이 생기는 것은 오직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종종 내 힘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세상의 힘과 권력과 물질로 감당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은 은혜로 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가 가장 힘이 넘칠 때 그는 애굽 한 사람을 죽이고 끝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연약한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을 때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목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느헤미야가 왕 앞에 나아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갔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 겸손의 기도로 모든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위로와 같은 존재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러시아의 미사일로 인한 무차별적 공격으로 하루아침에 보금자리를 잃어버리고 추위에 떨면서 길거리로 내몰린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비롯해서 지진으로 폐허가 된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 그리고 추위와 배고픔에 고통당하는 북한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들을 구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맛보게 해 주어야 합니다. 죄와 사탄에 얽매여 종노릇하며 신음하는 자들의 소리, 경제적, 사회적 압박을 당하여 신음하는 사람들의 애절한 소리, 추위와 배고픔에 떨면서 가족들을 부둥켜 안고 눈물 짓고 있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에게 자유를 누리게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은 평화를 향한 투쟁이자 희생이었습니다. 삼일운동에 참여한 기독교인들은 왜 그리고 무엇 때문에 목숨까지 내걸면서 만세를 불렀을까요? 삼월 일일 학교 교장이 교문을 걸어 잠갔음에도 불구하고 담을 넘어서 거리로 뛰쳐나가 만세를 불렀던 이화학당 학생 신분의 신턱실이라고 하는 여학생이 재판 중에 판사와 대화, 대화한 녹취록의 일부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판사가 말합니다. 독립을 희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신턱실이 대답합니다. 자유를 얻고자 하는 것이다. 일본 정부 밑에서는 자유가 없다. 자유로이 정치를 집행하는 나라가 되고자 독립을 희망하는 것이다. 만세를 부른 이유는 단 하나, 독립을 원했기 때문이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학생의 가슴 속에는 독립에 대한 포기할 수 없는 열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독립 자체가 결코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자유가 목적이었습니다. 독립은 단지 자유를 얻기 위한 방편에 불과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일운동의 삼십삼 인 공동대표 중에 무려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이었다는 사실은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커다란 자부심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순교를 통해서 조국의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기철 목사님은 일본 경찰의 혹독한 고문에도 꺾이지 않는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평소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 그리고 십자가 사랑을 염원했던 그에게 임한 십자가의 은총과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람의 약한 힘으로는 도저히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겠다고 결심을 하면 그 순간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가 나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나도 골고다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겸비를 본받지 못하는 것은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고집스러운 자아 때문입니다. 수시로 불평과 분노를 발하는 자아를 제거해내야만 그리스도의 겸비를 체득하고 그리스도께서 지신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방망이가 아니고서는 내 안의 자아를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자아가 깨어지고 무아지경에 이를 때 비로소 외람된 오만에서 해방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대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한평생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나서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 증인으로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완전히 딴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 못 박았습니다. 자신의 자랑거리를 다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빌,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구세주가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위대한 승리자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질병과 가난을 이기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여러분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부활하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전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성령으로 충만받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갈 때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 땅끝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사람으로 귀하게 그리고 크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만난 십자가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분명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다시금 영광의 삶을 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면서 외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다 이루었습니까?
인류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불순종과 죄악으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교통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숨지는 그 순간에 하늘의 문이 열려졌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팔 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에서 한결같이 증언하는 것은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그때까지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이 그때서야 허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우리가 사랑하거나 자랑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극한 고통이며 수치스럽고 혐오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졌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이며 우리가 사모할 만한 생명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과 수치의 십자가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을 징벌하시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것은 아무도 흉내내지 못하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인가 깝깝하고 닫혀졌다고 여기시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오 장 십육 절, 십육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반복해서 약속하시며 권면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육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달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며 능력인 동시에 내가 따라가야 할 길입니다. 이 십자가는 곧 나를 버림입니다. 나를 버림으로써 주님의 소유가 되며 나를 버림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게 됩니다. 잠시 머무는 이 땅에서 삶에서 지혜롭게 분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진정으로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를, 느헤미야를 통해서 세 가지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첫째가 내가 서 있는 자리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책이 되기 위하여 나를 심으신 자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는 어떤 대상의 고통이나 무너진 상황에 대한 애통의 마음을 느낀다면 그것이 곧 나의 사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을 감당할 때 내 힘이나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나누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세 가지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나를 심으신 자리에서 사명을 갖고 그것을 위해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